너를 보고 싶어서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연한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연한데 막 진짜 막 그래, 얼굴이 막 칼이나 막 이런 분들이 막 연락이 왔어요. 그럼 어떡할 거예요?
그럴 리가 없기 때문에.
현명합니다. <laughs> 원하는 여성상은 어떤 분을?
취미가 비슷하고 그리고 어떤 연애에 대한 관점이 저랑 비슷했으면.
근데 솔직히 말해서 축구 족구 이해 못할 여자가 어딨어.
그쵸.
제가 사실 근데
다른 숨겨진 취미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취미가
하는데 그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다 나가면 이제 뭐가 문제가 생겨요.
금토일 비잖아. 몸을 봐봐. 월화수목 금토 운동하겠어?
<laughs> 아니, 지금 당면 업무 때문에 제가 이런데 예전에 맞습니다.
아, 일만 그만두면은 딱 이제 나이.
예. 그리고 또 취미
혼자가 좋다. 친구가 생기면은 제일 하고 싶은 거.
예. 국내 뭐 주말에 이렇게 같이 여행 가고.
근데 아까 듣기로 친구랑 괌에 간다 그랬는데 <laughs> 여자친구랑 국내 간다고? 저희가 아는 분 중에서 <laughs> 여행 국내 여행 좋아하는 분
아, 국내 여행. 국내 여행.
아, 국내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있어요, 저희가.
아, 저는 해외여행 좋아합니다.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저희가 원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만나면 주선하지 않아요.
무조건 5대5?
무조건 5대5. 그럼 만약에 밥값이 15,000원이 나왔어.
예.
그러면은 여자친구한테 7,500원을 끝까지 받아내는.
그래서 좀 커피 사라 하고 제가
아, 예.
커피 7,500원.
철저히 5대5로 만나야 되니까.
또 해외 가면 환율 따져야 되니까.
맞아, 환율 따지면 또 어렵거든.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이상형은 완전 많이 얘기할 수 있죠. 일단 저는 키는 175 이상에 이제 신체적으로 운동하는 남자, 헬스하는 남자.
혼자 헬스 안 같이 헬스?
혼자 헬스해서 몸이 좋은 사람이야. 네, 장근육과 어깨가 좀 넓어야 돼. 딱 봤을 때.
잘생긴 남자.
네, 맞아요.
뭐 이런 건 상관없으신가요?
뭐 직업은 상관없습니다. 차은우 얼굴에 무직이다. 전 먹여 살릴 수 있어요.
무지개 차은우 vs 삼성회장 박기준.
네. 저는 무지개 차은우.
아, 혼자 헬스하는 박기준 vs 족구하는 차은우.
족구하는 차은우요. 족구 좋은 스포츠인데요?
근데 또 뭐 족구하고 이런 건 근데 좀 이해해주면.
아니, 무슨 갑자기 족구 같은 소리라고 그래.
또
고생하셨고요. 걸어가세요. <laughs> 그럴 시간 없습니다.
잠시만요.
빨리 하세요.
알겠습니다. 저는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에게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이 꼭 있었거든요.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너무 영광이고요.
그럼 철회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행복은 찾는 게 아니라 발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찾는 거랑 발견하는 거랑 뭐가 다르죠?
뭐가 다르죠?
그러니까 행복을 추구해서는 안 되고 옆에서 같이 발견하고 그런 사람이 꼭 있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 또 감성적이잖아요. <laughs> 저를 제대로 못 보여준 것 같아요.
막 여자분이 연락이 와가지고 그 유튜브 봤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신 것 같아서 연락드려요.
예. 예. 좋은 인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생각엔 보이스피싱. 일단 주사님 영양 군민 맞으시죠?
예, 영양군에서 태어나서 지금 28년 동안 영양에서 오로지 앞으로 한 40년 더 영양, 40년 더 영양에 살지 않을까.
네. 그럼 68세 돌아가실 생각이세요?
<laughs> 쭉쭉 살, 예, 쭉 살지 싶습니다.
아, 그건 아니고요.
영상이 잘 돼서 또 결혼으로 이어질 수 있으면, 아, 그건 너무 큰 바람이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 여기 오라고 한 이유는 저희가 저번에 공개 구혼한 영상 찍었잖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남자분 한 분이
오.
주사님 한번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네, 일단 그래서 네, 초대를 했는데
오. 오? 진짜요? 네. 이거 뭔데요? 아니.
오신 남자분이 마음에 드시면은 주사님이 그거 목에 걸어 주시면 됩니다.
아, 마음에 들면? 네. 알겠습니다. 네.
온통 홍보시드.